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1문은 그래서 이렇게 그 질문과 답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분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에 관해서, 오늘 우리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방향과 성질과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분 안에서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쁨과 즐거움이라는 것은 항상 선제적으로 그리고 전제해야 할 경험된 감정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진 화목을 이야기할 때는 카탈라소 카탈라게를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이 카탈라소 카탈라게의 상황은 둘 중에 한쪽만 적대감을 갖거나 그가 틀어져 있는 상황을 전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방의 노력과 의지로 이루어진 화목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카탈라소 카탈라게로 이 화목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완전히 틀어진 우리에게 주님이 전적으로 찾아오셔서 일방적으로 뭔가를 주시고 뭔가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원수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일방적으로 뭔가를 주고 뭔가를 이루셨다. 도대체 뭘 주고 뭘 이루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 주셨고, 아멘입니까? 그가 죽으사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으신 것이죠. 바로 이것이 카탈라소 카탈라게, 화목해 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된 우리는 이제 주님의 카탈라소, 주님의 주심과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일방적으로 받아서 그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일방적으로 누림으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소유가 되고 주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 아멘입니까? 이 놀라운 이 화목의 관계를 바라볼 때 우리가 어떻게 된다? 즐거워하게 되느니라. 바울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일방적으로 이루신 관계, 그 화목의 관계를 너희가 바라볼 때 너희는 즐거워하게 된다. 우리가 세상의 시류에 치여서 이리저리로 낙심하며 고단해하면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내 마음이 무너져서 기쁨과 즐거움이 소멸될 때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주님이 내게 하신 일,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사 우리를 구원하시고 화목케 하신 그 일을 바라볼 때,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 안에 세상을 이기는 안식이 찾아온다는 거죠. 그 안식이 있어야 우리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 십자가를 바라봐야 돼요. 예수 십자가를 바라보는 고요한 시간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루하루 얼마나 분주합니까? 아침에 눈 뜨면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게 그냥 하루가 싹 지나가고 벌써 잠자리에 들 시간이 돼버려요. 그렇게 분주병에 걸려서 정신없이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삶의 잠깐의 순간이라도 아주 찰나의 어떤 자리라도 예수 십자가를 묵묵하게 바라보는 고요한 시간과 고요한 자리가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끊어버리고 잠시 나를 위해 일방적으로 자기 아들을 내어주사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화목케 하신 그 역사를 묵묵히 목도하는 그 고요한 시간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요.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 자리가 우리의 생각을 지킵니다. 삶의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라보도록 우리를 지켜주고요. 현세 중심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조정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주님의 은혜가 온전히 기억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봄이 우리를 지키고 세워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시간 그 은혜의 시간을 결단하십시오. 언제, 어떻게 가질 것인가? 아침에 눈을 떠서 잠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침상에 앉아 나를 위해 구원하신 예수 십자가를 바라보며 시작할 것인가? 분주한 나날들 속에서 잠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찰나의 휴식 시간 속에 주님을 향하여 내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고 예수 십자가를 목도하는 그 고요한 자리를 만들 것인가? 더 나아가 하루를 정돈하면서 침상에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 앞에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질 것인가? 다시 한번 이 은혜의 시간을 결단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